거기 다시 가게 된 날에는.
고도로 농축한 아편입니다. 세 방울 먹으면 종일 푹 잘 수 있습니다. 다섯 방울이면 말이라도 골아 떨어지죠. 오 분 안에 죽음에 이르고 싶다면 몽땅 들이키면 됩니다. 이 아편을 지니고 있는 한 이모부는 아가씨를 지하실에 못 데려갑니다. 적어도 산채로는. 결혼해 주시면 예물로 드리죠. 보석보다 비싸거든요.
하녀로 쓸만한 계집아이를 하나 구해주세요. 갑자기 사라져도 신경 쓰는 사람 없는 아이로. 좀 둔하면 더 좋겠죠. 들어가면 다시는 나올 수 없는 정신병원이란 데 집어넣기로 해요. 내 이름으로요. 거기선 땅에 구덩이를 파서 환자를 하나씩 넣고 뚜껑을 닫아둔대요. 난 내 이름이 그 구덩이에 묻히기를 원해요.
새 하녀를 구해드릴 수는 있겠지만 지금 있는 준코는 어쩌시게요?